어느 날 예수님이 유빈이와 지안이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셨어요. 예수님, 이건 너무 작아요. 제게 아주 큰 사랑을 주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유빈이에게는 큰 사랑을, 지안이에게는 작은 사랑을 나누어 주었어요. 큰 사랑을 받은 유빈이는 정말 신이 났어요. 너무 크고 좋다. 크고 멋져. 예수님, 감사합니다. 잘 간직해야지. 이때 사랑이 필요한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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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도 아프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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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얘야, 너무 힘든데 나에게 사랑을 조금만 나눠줄 수 있겠니? 안 돼요. 이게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건데 절대로 줄 수 없어요. 저리 가요. 아유, 뺏길 뻔했네. 에이구야, 아이고 다리야. 계단도 못 내려가겠네. 아이고 다리야. 사랑을 나누어 주지 않는 유빈이를 보고 예수님은 답답하셨어요. 오, 이상하다. 사랑이 작아진 것 같아. 아직 크니까 괜찮아. 그때 사랑이 필요한 다른 사람이 나타났어요. 야! 그게 뭐야? 나 좀 줘봐, 줘봐, 줘봐! 아, 나 좀 줘! 절대 안 돼요. 이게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건데. 이건 내 거예요. 정말 이상해. 사랑이 점점 작아지는 것 같아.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아이고 좋다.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아우, 술 냄새. 얘야, 나에게 그 사랑을 아유 조금만 줘봐. 안 돼요. 자꾸 작아져서 나도 속상한데 저리 가요. 아니, 왜 더 자꾸 작아지지? 속상해. 그래도 아직은 남았으니까 괜찮아. 그때 사랑이 필요한 아기가 나타났어요. 으앙, 엄마 어딨어? 엄마, 나에게 그 사랑을 조금만 나눠줘. 저리 가. 어우, 귀찮게. 저리 가라고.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정말 아팠어요. 어? 컸던 사랑이 점점 줄어들더니 이렇게 작아져 버렸네. 어? 어디 갔지? 어떻게 없어져 버렸어? 나는 사랑을 지키려 했을 뿐인데. 예수님이 주신 귀한 사랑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사랑을 받은 지안이는 사랑을 가지고 무엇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봤어요. 이때 사랑이 필요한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렇게 허리가 아프다냐. 아이고, 아무리 찾아봐도 도와줄 사람이 없네. 얘야, 그 사랑을 좀 나눠줄 수 있겠니? 네, 작지만 제 것을 나눠드릴게요. 으라차차차, 아이고, 온몸에 기운이 솟네. 고맙구나, 고마워. 사랑을 받은 할머니는 건강해졌어요. 사랑을 나눈 지안이를 보고 예수님은 기뻤어요. 오, 이상하다. 분명히 나눠줬는데 더 커진 것 같아. 나눠줬는데 없어지지 않았네. 야야야야, 나도 좀 줘봐. 아, 줘봐. 그래요, 제 것을 나눠드릴게요. 어, 고마워. 그리고 아까는 무섭게 해서 미안해. 어? 점점 무거워서 들 수가 없잖아. 아까보다 더 커졌어. 그때 사랑이 필요한 또 한 사람이 나타났죠. 에이, 취한다, 취해. 이놈의 세상. 아이고, 세상이 빙글빙글 돌아. 아이고, 아이고, 세상이 너무 힘드네. 다 필요 없어. 사랑이 필요하신가요? 나에게 네가 갖고 있는 사랑을 나눠줄 수 있겠니? 그럼요. 제 것을 나눠드릴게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남자는 정신을 번쩍 차렸어요. 아이고, 고맙다. 나도 이제 술 그만 먹고 열심히 바르게 살아야겠어.
사랑을 나눠주고 변화시키는 지안이를 보고 예수님은 정말 기뻤어요. 우와, 사랑이 정말 커졌어. 이때 갑자기 사랑이 필요한 아기가 나타났어요. 으앙, 으앙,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아기야, 너도 사랑이 필요해? 그래, 그럼 내가 나눠줄게. 아이고, 우리 아기 여기 있었구나. 아우, 찾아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사랑을 받은 아기는 행복해졌어요. 영차, 영차. 너무 무거워서 혼자서는 도저히 들 수가 없어. 우리 같이 해요. 우리 같이 해요. 영차, 영차, 영차. 모든 사람이 함께 사랑을 나누어 들 수 없을 만큼 커진 사랑. 사랑은 정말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나 봐요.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드립니다. 사랑은 참으로 다 주는 것, 다 주는 것, 다 주는 것. 사랑은 참으로 다 주는 것, 더 갇히지 않는 것.